안녕하세요. 12월 29일이에요. 내일 모레 지나면 이제 24년 안녕. 그 다음에 수요일이죠. 1월 1일 드디어 25년이 옵니다. 마지막 통치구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24년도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정말 잘 따라오셨어요. 오늘까지 유종의 미 갑시다. 통치구조 갑시다. 자, 12월 29일 일요일입니다. 통치구조 헌법재판소. 자, 헌법재판소 제 일정한 절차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볼게요. 헌법재판소에서 하는 헌법재판에 관한 절차가 문제입니다. 옳은 것만을 골라보세요. 근데 5지문이나 돼요. 구급 문제인데 와, 뭐 자세히 알아야겠죠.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헌법재판소 요즘에 따끈따끈합니다. 헌법재판소. 자, 헌법에는 111조부터 그다음에 112조, 113조 모두 세 조문이 들어있고요. 이 법률에 따라서 헌법재판 운영할 때 헌법재판소 법이 있죠. 법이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세부적인 절차에 관한 내용이 들어있고요. 헌법재판소 1항에 1호부터 쭉 해서 5호까지, 그래서 위헌 법률심판, 심판부터 자 헌법소원까지 이렇게, 또 헌법소원은 권리구제형 구제 헌법소원이 있고 위헌 법률심사, 법률을 심사를 대신하는 헌법소원이 있고, 이렇게 두 가지. 그래서 이걸 헌법재판소법에서 주로 자세하게 드러났다, 이렇게 나온 거죠. 그래서 위헌법률 심판 41조, 그 다음에 헌법소원 다 아실 거예요. 대부분 68조 1항 2항 요 정도 기억하셔야 돼요. 헌법재판소법 조문이 많죠. 그 중에 위헌법률 심판에서 41조에서 위헌결정에 대한 위헌결정의 기속력 조문인 47조. 이거는 암기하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암기하셔야 돼요. 자, 헌법재판소, 헌법소원이 있는데 그 중에 위헌법률 심판하고 유사한 게 바로 요 2항이고, 이건 권리구제형 헌법소원, 헌법, 진지한 헌법소원이죠. 그래서 요거 위헌법률 심판을 제청할 때는 법원이 제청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돼요. 행정청이, 자, 토지초과이득세법에 토지초과이득, 아니 좀 위로 쓸게요. 토초이득세법, 세법에 근거해서 과세가 나온 거죠. 과세, 처분. 자, 이거 처분이니까 이건 민사소송이 아니라 갑 입장에서는 이걸 행정법원에 갔다. 행정법원에 갔더라. 그래서 행정법원에서 당의 처분을 판단하기 위한 근거로서 법률이 있는데, 이 법률이 잘못되면 행정법원에서는 법률을 가지고 재판을 하는 장소인데, 법률이 문제됐을 때는 법률로 법률을 지을 수 없기 때문에 법원에서 이걸 위로 헌법재판소에 위헌의 의심이 있을 때, 위헌에 의심될 때, 의심이 있을 때, 그래서 제거를 요청합니다. 그래서 제청, 그래서 하는 걸 위헌 법률 심판.
자, 위헌법률 심판을 할 때까지 법률이 판단받을 때까지 재판을 못 하겠죠. 그래서 당해 법원은 당해 재판은 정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재판은 정지하지만 요거 긴급한 사정이 있을 때 종국 재판을 제외하고는 종국 재판 제외하고는 진행 가능. 이렇게 요거까지 외우셔야 돼요. 그러고 나서 전제성 필요하죠. 재판의 전제성. 그래서 개적다, 계속되고 적용되는 법률로서 다른 내용의 재판. 요즘에 이쪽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다른 내용의 재판, 주문, 이유, 또 법률적 의미의 중대한 변화를 일으킬 만큼 중요한 의미가 변화될 때 그게 다른 내용의 재판, 계속되고 적용되고 그러면서 적용되는 재판으로서, 아니 여러 개 법률이 올라갔다, 하나는 기각, 하나는 인용, 그러면 인용된 건 계속 재판을 통해서 받을 필요가 있으니까 전제성이 인정된다, 뭐 이런 것들. 아이, 그렇게 보셔야죠. 헌법재판소에서 헌법불합치 결정에서 위헌 적용 부분은 제외해야죠. 그건 재판의 전제성이 빠지는 거죠. 요게 개적다, 이런 거 조금 암기하셔야 돼요. 자, 그렇게 나오고, 자, 그렇게 해서 요게 재판이 진행 중에 24년도 12월 29일 날, 지금은 뭐 29일 날 이렇게 29일 날 이렇게 제기를 했는데, 나중에 재판이 정지된 상태에서 25년도 12월, 안타까지만 29일 날 다시 한번 생각하기도 싫지만 그래도 요때 위헌 결정이 됐다. 그러면 보통 이 위헌 결정에 대한 기속력, 요게 바로 47조에 써 있다는 거죠. 그래서 원래 형벌조항 이외에는 장래효인데, 예외조로 장래효를 갖는 이런 형벌조항 이외의 조문은 예외조로 소급효도 있더라. 소급효. 그러면서 당해 처분은, 위헌 결정 처분은 취소사유. 그러면 요때 행정법원의 소송이 취소소송이면 취소사유니까 지워주겠지만, 불가쟁력이 발생해서 불쟁 발생해서 또는 기판력이 발생한 사건에 대해서는 어차피 소급효를 줘봐야 의미가 없죠. 왜? 취소소송 못하고 무효 등 확인소송 기각이 나오니까. 이게 정상적인 위헌법률 심판이에요. 근데 여기다 이제 만약에 당해 법원에서 제청을 안 해줄까봐 갑이 소송을 제기하면서 여기다가 제청을 해달라고 신청을 했던 거죠. 근데 제청 신청했는데 보내준 건 관계없는데 보내주지 않았을 때 기각이 나오잖아요. 또는 각하가 나오면 재판의 존재성이 없다고 각하, 또는 그냥 법률이 아니라고 기각, 뭐 기각이 됐든 각하 됐든 이렇게 됐을 때 요 날짜로부터 30일 이내, 그래서 이렇게 우회적으로 헌법재판소 직접 가는 걸 우리 68조 2항의 위헌법률 심사형 헌법소원인데, 여기서는 장애 재판이 정지되는데 이거는 정지가 안 돼요. 왜? 아니, 법원에서는 재판을 하겠다고 해서 신청을 안 받아줬으니까. 그래서 재판이 정지되지 않고 진행하다가 나중에 헌법재판소에서 위헌 결정하면, 그러면 과거의 재판을 다 바로 잡아야 되니까 재심을 할 수 있다는 47조도 적용되는 거. 하지만 재판이 정지되지 않는다는 거. 이런 것도 좀 보셔야 돼요. 그래서 68조 2항하고 41조하고 항상 비교해서 나머지는 이제 정리하면서 볼게요. 자, 기억 위헌으로 결정된 법률 조항은 그 결정이 있는 날부터 원래 장래효, 다만 형벌에 관한 규정일 때는 소급효. 그러면서 과거에 합헌 규정이 있었으면, 합헌 결정이 있었으면, 합헌 받음 결정이 있었으면 결정 다음 날, 이런 거 꼼꼼히 암기하셔야 돼요. 41조 1항, 2항, 3항까지. 자, 니은 구체적 규범 통제 절차에서 구체적 규범 통제요. 아까 전에 구체적 사건을 판단하는 과정에서 제청법원이나 헌법소원 심판 청구인의 심판대상 법률조항의 특정 해석이나 적용 부분 한정위헌도 위헌이라고 보는 게 헌법재판소 입장이에요. 판례라고 하면 아무 말 없으면 헌법 문제 풀 때는 헌법재판소 판례 입장. 디귿 법원이 법률의 위헌 여부를 심판, 헌법재판소 제청한 때, 제청을 했대요. 법원이. 당해 소송사건 재판은 헌법재판소 위헌 결정 있을 때까지 정지되고, 이는 헌법재판소 68조 2항에도 정지된다? 그러면 안 되죠. 68조 2항은 정지가 안 되죠. 리을 헌법재판소는 위헌정당 해산 심판의 경우 직권으로 종국결정 선고 시까지 정당 활동을 정지하는 가처분. 그래서 탄정권 이렇게 외우셔야지. 탄정권. 이거 구두 심리하는데 그 중에 정당 해산 권한쟁의는 가처분에 관한 명시적 규정도 있다. 명문 규정이 있다. 그러니까 권한쟁의는 가처분할 수 없다? 있다니까요. 정당해산 권한쟁의. 그 다음에 미음 헌법재판소 헌법소원 심판 청구한 후 30일이 지날 때까지. 그래요. 헌법소원은 68조 2항, 68조 1항은 요건 심리를 3일에 부여해서요. 3일에 부여해서 3일 모두가 부적법 각하 그러면 각하되는데 30일 동안 아무런 말이 없으면 바로 전원재판부로 또는 심판 회부하는 결정이 있는 것으로 본다. 맞아요. 이 조문은. 그래서 기역, 니은, 미음이, 그래서 3번이 기역, 니은, 미음, 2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아우, 어렵나요? 아니에요. 자꾸 외우시면 돼요. 자꾸 보시고. 오늘 이해 못하면 반복해서 보세요. 그러면 정리가 됩니다. 자, 마지막 일을 봤습니다. 통치구조 보셨고요. 다음 주에 뵐 때는 이제 새로운 연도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정말 열심히 우리 같이 가요.